CNB가 이달 초 진행한 또 하나의 기적, 정기 채널 개편에 대해 시청자들이 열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아날로그 시청자들에게 고화질 방송을 제공하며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박진 기자가 현장 전합니다.
광주 북구에 위치한 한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최근까지 아날로그 방식의 방송을 시청했습니다. 아날로그 방식이다 보니 시청 환경은 다소 떨어졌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. CNB가 아날로그 시청자들에게 고화질 방송을 제공했기 때문입니다.
이제 107개 정도의 채널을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고 기존에 보시던 그보다 훨씬 더 이제 저렴하고 이제 화질도 좋은 제품이니까요. 앞으로 저희 그 방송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잘 알았습니다.
예.
특히 다양한 채널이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. CNB가 이달 초 채널 정기 개편을 진행하면서 채널이 100여 개로 늘어났습니다. 무엇보다 셋톱박스 없이 추가 비용 없이 고화질의 시청 환경이 마련돼 호응을 얻었습니다.
예, 텔레비가 좀 오래돼서 화면이 좀 안 좋고 근데 이번에 하고 나서 많이 좋아지고 좋네요. 예.
이처럼 개선된 시청 환경은 가입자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. CNB가 고화질 방송을 제공하면서 더욱 다양한 HD 고화질 채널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. 더욱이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은 시청자들에게 큰 만족으로 다가왔습니다.
근데 그때 방송이 디지털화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아날로그 방송이었어요. 그런데 이제 주민들 입장에서 볼 때는 아마 친지들을 살고 있는 서구나 남구를 가서 보고 그 방송을 보고 와서는 아, 정말 다른 데는 디지털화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화질이 좋은데 우리는 어째 그리 되지 않느냐 이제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. 그런데 이번에 CNB로 한다니까 상당히 호응도가 좋았습니다. 그리고 반응도 좋았고 또 이렇게 시설을 하고 보니까 옛날과 화질이 전체적으로 그 디지털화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습니다. 좋아서 주민들이 반응이 좋고 앞으로 기대가 큽니다.
시청자를 위한 CNB의 또 하나의 기적. CNB의 노력은 시청자들의 시청 환경 개선과 만족을 위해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 CNB 뉴스 박지희입니다.